오늘은 오자마자 두장 오.
광환리. I will set my destination. Just 5 minutes.
Wow. We don't wanna grow up. We just wanna be young. Play and make believe, come and rescue me. Feel the sun on my skin and scream. We don't the whole life through.
드디어 입성.
리모트 컨트롤로 이렇게 하면 바로 열리는 시스템입니다.
우와. 사실 이게 우리한테는 신기한데 미국 garage 문화 있는 미국한테 그렇게 신기한 건 아닌데 우린 신기하네요.
그렇죠.
저 아줌마는 어디 가야 되는지 알고 가시는 건가?
저게.
되게 private하네 여기. 이거는 어떻게 통과해야 될까? 아, 얍.
와.
무슨 호텔 복도 같은데?
약간 진짜 이러니까
카펫도 깔려있어. 따라라라라. 이거 노래하면은 옛날 사람이라 그랬는데 안 해야겠다. 따라라라라.
와. 와, 좋다.
따라라라라.
와.
네?
여기 침대가 되게 높잖아.
네.
세면대도 높아. 세면대 높이가 한 이 정도야.
아, 진짜네?
원래 한 이 정도잖아.
한번 서봐요. 네, 서봐.
이 정도인데 이만큼이나 높아.
우와. 아니 어떻게 이렇게 화장실이 곰팡이 하나 없이 깨끗하지?
이 정도면 진짜 좋은 호텔급이야.
바겐 마켓 아울렛에 왔습니다. 이거 쓸까요? 저거 쓸까요?
저거 쓰자.
저거?
어?
일주일 먹.
이거 고장났나 봐.
그러면 물 하나 넣는 거부터 시작하자.
이거 움직인다.
물 얼마야? 2.99 하나씩 pick.
희한하.
들여다보자. 뭐야, 무슨 맛이야?
요것도 또 샀어?
저봐, 손끝이 지금 신났어. 아, 빵인가 봐.
빵인가 봐. Mexican, Indian adobo chicken.
Indian eggplant 터키버거.
이게 스토 Hungry Man Texas toast. 얼마 나왔어요? 56.94달러 나왔네.
진짜 싸다.
얼마에 56달러면?
뭐 한.
57달러네 거의.
난리 났네.
밥을 해먹읍시다. 자, 보고식 언제 먹지?
오늘 메뉴는 무엇입니까?
자, 오늘의 메뉴는 저도 모르고요. 저기 최 선배가 시키는 필라델피아 Dips since 1187이라고 돼 있네요.
숟가락 있어요, 저기.
와, 이거 엄청 짠데? 와, 이거 할라피뇨. 와, 씨. 아, 맞다. 가스레인지 키는 걸 모르겠어요, 형. 가스 냄새가 엄청 나거든요?
그거 안 될 것 같아.
탁탁탁 하면서 불이 푹 안 붙어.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이게 여기잖아. 이그나잇 있네.
오, 오.
뭐야? 어떻게 알았어?
여기 이그나잇 있네.
아, 여기 딱 이렇게 갖다 대고 이렇게.
왜 울어요?
오, 야, 여기까지 주면, 미국 양파는 이렇게 맵구나. 와, 우리나라 양파 탭도 안 되는데?
야, 진짜 맵다.
와, 오, 내가 다,
나 못하겠어. 눈물이 너무 많이.
와, 만들 때는 잘 몰랐는데 나름 비주얼 있게 잘 만들었네요. 크래커에다가 치즈. 와,
그다음
안 말려.
이게 뭐야 이게? <laughs>
그러시네.
와.
우와, 아, 이거 이쑤시개 같은 걸 이렇게 박아줘야 될 것 같은데? Oh my God.
맛있지?
응.
형 표정은 항상 한식을 먹든 양식을 먹든 중식을 먹든 일식을 먹든 다 똑같아요. <laughs>
맛있어.
미국 전통시장인 거예요?
센트럴마켓이라는 곳이라고 했어요.
저희 혼자 그런 걸 잘 모르니까 여기 로컬 분 지인분의 그 안내를 조금 받아가지고
추천. 어디로 건너세요? 횡단보도로 건너셔야죠. 촬영 중인데.
지금 촬영 중인데 불법을.
불법을. 진짜 깨끗한 것 같아요. 홈리스들이 좀 있긴 하지만 이 정도면 되게 깨끗한 편 아닌가요?
그쵸?
카드를 대고 엔터라고 뜨면 들어가면 되고요.
아, 이렇게 여기도 뛰고 있는 사람은 똑같네요. 바쁜 사람들만.
근데 우리나라는 좀 다른 게 뭐냐면 우리나라는 환승역일 경우에 엄청 멀리 떨어져 있잖아요.
네.
높이도 차이 나고. 근데 여기 바로 밑이에요.
바로 밑이네, 바로 밑.
뉴욕 지하철 그러면 되게 위험하고 지저분하고 그렇다고 널리 알려져 있는데 LA는 그렇진 않네요.
LA는 그렇죠. 그래서 LA는 이제 자동차 기반 도시다 보니까 이런 걸 거의 안 탔는데 트래픽이 너무 심하고 막 다운타운 일하는 사람들 굉장히 왔다 갔다 힘드니까 비교적 출퇴근 시간은 많이 이용하는 편이에요. 몇 해 전부터 LA시가 지하철로 다니는 관광 상품을 계속 좀 소개를 하고 있어요.
생각보다 엄청 깔끔한데요? 저는 막 쥐 나오고 더럽고 막 지린내 나오고 그럴 줄 알았는데 저는 생각했던 것보다 깨끗하고 좋아서 지하철로 여행을 해보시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난
아, 왜 깜깜한가 했더니 내가 이거를 쓰고 있구나.
서울은 정말 막 그 머리카락 엉킨 것 같잖아요. 근데 여기 정말 바둑판이네요.
왜냐면 길 자체가 바둑판이에요.
블럭이네.
되게 자대그 그린 것 같아요.
와.
대점 항상
훨씬.
스퀘어역이고 그러니까 LA의 역사적인 그런 오래된 건물들이 있는 곳에 왔어요.
훨씬 구시가지 쪽인가 보네요.
그렇죠. 예.
여기
야, 우리 한 2분 만에 다른 동네.
동네 느낌이 또 달라요.
저거 뭐 타고 열차 올라가는 거 있어. 나 혼자 엄청 지금 신났니? 관광 모드.
라라랜드에
아, 이게 그거구나.
둘이 저기서 이제 뽀뽀를 하잖아.
Angels Flight. 여기서 저기까지.
저기가 저희가 이제 벙커힐인데 저기도 올라가도 되게 많아요.
요금은 1달러래요.
와, 멋있다.
우와. 기차도 계단 모양으로 생겼어.
그 시 재정으로 이제 중단됐다가 라라랜드 영화 나오고 나서 다시 오픈하라고 이제 막 빗발치는 항의가 들어왔더라고요.
와, 멋있다.
아하, 우와. 여기 되게 의자도 나무로 돼 있다. 뭐라는 거예요?
우리말 안 돼봐서 잘 모를 때 많아.
맞아요. 올라간다. 진짜 기차처럼. 뭐야. 쟤도 내려오는데? 와, 진짜 스쳐 지나간다. 이 와이어가 끌어올리네.
롤러코스터 처음에 떨어지기 직전에 올라가는 느낌인데?
아,
Or
One way or round trip.
around trip?
야, 현지인이네요.
No problem. At all. Angelus flight.
표도
$2 your change, and tickets are good anytime.
Yep. Thank you. Thank you.
위에는 또 다른 색이네. <gasps> 형, 건물 봐요.
우와. 야, 월트 디즈니 콘서트를 꼭 보고 싶었는데.
브로드 뮤지엄이라고 합니다. 건물도 특이하게 생겼네. 여기 브로드 뮤지엄은 예약을 해야 들어갈 수가 있대요. 그래서 이렇게 줄을 서가지고. 아, 형, 월트 디즈니 콘서트 홀 사진으로만 봤는데.
이게 그러니까 프랭크 게리라는 분이 디자인하셨는데 그분이 엄청 건축 쪽에서는 거장이거든, 거장.
네. 벽도 되게 반짝거리는 은색이야.
자동차 디자이너들이 요 건물에서 영감 받는 경우도 많아. 특히 학생들.
아, 진짜요?
테슬라 사이버 트럭 보니까 이거 갖고 만든 거 같아.
<laughs> 와, 여기서 봐도 멋있네요. 이게 건물이 그냥 사각형 건물이 아니다 보니까 보는 각도, 어디서 보는지 어떻게 보는지에 따라서 건물 모양이 다 달라요. 여긴 되게 뾰족뾰족한 느낌이다. 아까 저쪽에는 둥글둥글한 느낌이었는데. 공연이 없어서 closed 다. <gasps> 여기가 디즈니 콘서트홀 내부예요. 아, 좀 조용하다. 아, 오늘은 공연이 없어서 다 문을 닫았네요. 여기 기념품 샵. 공연은 못 봐도 기념품은 봐야죠. 이거 무슨 악기인지 아세요?
어? 이거? 리코더.
네?
냉장고 자석인가? 마그넷?
마그넷인 것 같아요. 아, 이게 콘서트홀 내부 메인 홀인가 봐요.
응. 엽서. 여 접으면 이렇게 돼. 콘서트홀.
<gasps> 야, 지휘봉.
지주, 나 이 얘기하는 거 찍어줘.
네.
아, 지주, 나 왜 이런 게 좋지? 여고생이야, 여고생. 감성 터져. 와, 이것도 멋있다.
형 늙어서 그래요. <gasps> 세상에, 오르골이야?
네.
우와, 소리가 너무 예쁘다. 이게 기펜도 있다, 기펜. 네, 저는 이렇게 기념품을 샀어요. 오르골 하나랑 1달러짜리 엽서 하나를 샀습니다. 생각보다 그렇게 비싸진 않네요, 가격이.
브래드버리 빌딩인데 그 블레이드 러너 영화에 옛날 해리슨
네. 아하. 여기 되게 멋있다.
배터리 안 가져왔다.
왜 들고 온 거예요, 얘는?
아침에 충전 걸어놓고.
소품이에요? 먹을 거 진짜 많네요. Roast Go. 여기가 라라랜드 나온 가게래요.
푸푸사스라는 게 이제 약간 우리나라 얘기하면 녹두전 같은 거?
아,
전인데 이 엘살바도르 그 지역에서 유명한 그런 전이에요.
저는 소시지 샌드위치랑 형은 베이컨 샌드위치 시켰는데 소시지가 약간 패티처럼 생겼네요.
터키 소세지야.
수동이야. 이름 불러. 그리고 이 비슷한 이름도 너무 많아요.
코리아 진동벨 따봉.
맛있어요?
아, 짱. 조금 짜긴 한데 맛있어.
아하.
일단 베이컨이 엄청 많이 들어있어.
아, 계란이 반숙이에요. 먹기가 좀 어려운데?
흐른다, 흐른다.
여기 GNB가 이 시장에서 유명한 카페래요. The best life.
The best ice cream latte in America.
우와, 뉴욕타임즈에 나왔어.
그럼 여기는 아메리카노 말고 라떼 먹어야 되겠네?
아, 그렇네. 아이스 라떼를 마셔야겠네요.
찰스 바빈스키랑 카일 글랜빌 두 분이 만들었는데 두 사람의 이름에서 따온 G&B. Go get 'em, Tiger.
아, 이게 LA야? LA.
아, 그러네. Go get 'em, Tiger.
근데 여기서 보면 거꾸로예요, 형. 어? 안 된다, 이제. 아, 우리나라 이런 느낌이구나.
뭔가 우리나라는 되게 매끄럽게 생겼는데 이게 울퉁불퉁하고 진짜 더 빵 같지?
예쁘게.
마카다미아 라떼다. 이건 7달러. 프린트 해달라고 하면 나오나 봐.
우리나라 라떼랑 좀 달라요? 표정이 애매한데 이번에는?
우유 맛보다 커피 맛이 좀 세. 우유 맛이 그렇게 세지 않고 고소해.
진짜 특이하다.
그래 다르지?
아, 이게 마카다미아 들어가서 그런가? 우리나라 일반적인 라떼랑 맛이 많이 다른데요? 쓴데 고소해. 쓴 거는 잘 못 먹는데 쓴 거에다가 이 고소한 거 추가하니까 괜찮은데?
아, 그래?
응.
우린 지금 로스앤젤레스 컨벤션 센터, 여기 스테이플 센터다. 와, 이 농구 경기하고 하는데 아니야?
스테이플 센터 뭐 하는 데인데요?
LA 레이커스 홈구장?
아, 그래요? 아이고, 비가 오네. 우승하면 비 오고 LA 와서도 비 오고.
그래도 거의 다 왔어.
Wow. Thank you. 뭐야, 자동문 아니야? 아, 절로 가야 돼. Wow.
There you are.
Thank you.
Yeah, you're welcome. 다이아나 먹을래? 아, 이거 프로젝트 블랙이다. 자동 튜닝 된 거. 우와, 이렇게 하니까 되게 멋있다. 무슨 물고기 아가미 같아.
760S를 기반으로 한 거죠?
저기 다이얼 같은 거 있어. ABS, TCS 같은 거 그 개입 정도로 조절할 수 있네 다.
이거 잘못하면 이거 이렇게 툭 하면 부러지겠는데 이렇게?
이거 무슨 F1 machine 그 canard 같다. Parametric dual.
요즘은 점점 뭐 다른 브랜드들도 그렇지만 그릴이랑 헤드램프의 경계가 되게 모호해지고 있는 것 같아요.
굳이 묶을 필요가 없거든. 얼마든지 기술적으로도 가능하고. 음식도 퓨전이 유행했던 것처럼 요즘 디자인도 퓨전화 시키는 것 같아.
되게 극단적이네 디자인. 역시 컨셉 카다 보니까 이렇게 휀더도 빵빵한데 이렇게 한번 접고 들어가는 거. 얘는 사이드미러 없다 얘도. 근데 쟤는 카메라도 없네 얘는.
얘는 그 디자인 스터디 모델이기 때문에 굳이 굳이 실제 도로에서 어떻게 적용될지까지는 고민할 필요가 없지.
아, 운전할 필요가 없어서. 아, HD7이래요.
현대 디자인 컨셉이잖아. 예전에는 HCD였다. 현대 컨셉 디자인.
진짜 크다 씨.
차는 지금 여기서부터 저기까지야. 한 6m는 좋게 넘을 것 같은데 발이 되게 조그마.
와, 트럭이 진짜 크다 이거. 와.
한 뼘이 넘어, 한 뼘이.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걸음이야, 아홉 걸음.
끝에서 끝까지.
본인 높이가 내 복 저기야. 뭐라고 하지? 내 W15냐. 미국에 와서 보니까 역시 픽업 종주국은 종주국입니다. 위에 것만 열립니다.
어허.
그래서 간단한 짐들 그냥 이렇게 안에다 던져 놓을 수 있게끔 위에만 열리고요. 아래를 누르시면 다 열려요. 그것도 전동으로 이렇게.
어허.
여기를 한 번 더 여시면 어? 이렇게 하고 어떻게 하는 거지?
끝에 한번 더 눌러봐요 여기.
안 돼.
되는데?
어, 되네? 이야. 무슨 건담 변신하는 것 같아. 이렇게 이렇게 밟고 올라가시면 됩니다. 오. 배꼽 나왔어?
배꼽 모자이크 해드릴게요.
여기 봐봐.
아, 스피커다.
블루투스 스피커도 있어.
오, 핸드폰이랑 연결되는 거겠죠?
그치, 여기 USB 꽂는 데도 따로 있고.
물건 싣고 하는 거 오래 걸릴 때 음악 틀어놓고 하면 되겠다.
그 노동요, 노동요.
이건 뭐야?
나 같은 호빗들이 탈 때 힘들잖아.
네. 네.
이거 잡고 올라가는 거야, 잡고 이렇게.
아, 손잡이?
그냥 올라갈 때는 조금 힘든데 잡고 올라가면 아주 조금 힘들어.
아. 어.
사이드 스텝도 있고.
어허.
여기도 있어, 계단이. 이렇게.
아, 거기도 필요하지.
여기 글러브박스가 2단이야. 2열 무릎 공간 봐. 그리고 아마 얘도 밑에 뭔가 수납 공간 있지 않을까? 어? 얘는 여기가 열려. 우와.
등받이가 열리네.
여기 수납 공간 있어.
폴딩은 안 되고 그것만 되나봐요.
여기 수납 공간 있네. 얘는 콜로라도랑 똑같네. 아이고.
이거는 걸 우리나라 도로에 돌아다니면 어떤 느낌일까요?
그냥 뭐 버스 취급 받겠죠 뭐.
형, 여기 오토바이도 있어요. BMW 모토라드. 오.
이종 원동기 면허가 있는 사람 아니겠습니까?
<laughs> 숙련된 조교의 시범. 대한민국 인싸는 어떻게 오토바이를 타는지 보여주시죠.
야, 근데 이 눈매 봐. 건담 같다, 건담.
차랑 똑같은 M 이거 브랜드를 오토바이에도 쓰네요.
와.
뭐 이게 가속 페달인 거는 나도 알고.
페달?
아, 가속 뭐라 이거 뭐라 해요? 가속 손잡이? 브레이크는 뭐예요? 이건가? 여기 있는 게 브레이크?
네.
이게 클러치면 변속은 뭘로 하는데요? 이걸로 하나?
변속은 요쪽 발.
아, 또 반대발이야? 요거?
네.
아, 이렇게 하면은 이게 위로 하면은 down이고 이렇게 하면 밑에 하면 up이에요?
Up down. 위아래로. 밟으면 up.
그 할 때는 이거 이렇게 해야 돼? 이렇게?
네.
와, 힘들다 이것도 은근. 한 수 배우고 갑니다.
자. 근데 나 확실하지 않아.
그래요? 아니, 면허 있다면서요.
열릴 때 가볍다, 이거. 내릴 때는 좀 제법 무겁거든? 근데 열릴 때는 되게 가볍다.
이거 형이 그때 말해준 거 아니야?
사고 나면 문 여는 거.
어, 물 탈출하는 거. <laughs> 도와줘야 나갈 수 있어요?
아니.
아이고, 나가는 게 이렇게 힘듭니다, 여러분. 이 턱이 너무 높고 이래가지고
이게 카본 bathtub이잖아. 그래서 이렇게 만들 수밖에 없어. 이게 사이드 스커트가 두꺼울 수밖에 없지. 이거 너무 휑한데?
다른 브랜드처럼 엔진을 보여줄 만큼 그렇게 막 대단하지가 않아서. 그리고 특히 스파이더 모델들이 여기가 훨씬 더 횡해요.
자, 이제 밥 먹으러 갑시다.
아, 우리 미국 와서 너무 못 먹는 것 같아. 마지막에 가기 전에 어디 맛있는 거 먹어요, 형.
동안. 너무 배고파. 와, 신난다. 뭐 먹으러 왔다.
피자 스튜디오.
피자에 토핑을 자기가 원하는 것만 올려가지고.
햄버거 패스.
햄버거 안 돼요.
너무 많이 먹어.
너무 많이 먹었어요. 하와요.
Spicy chicken plate 이런 거 있는데?
어허.
여기 맛있겠다. 여기 일단 찜.
오케이. Five Guys는 뭐 하는 데일까요? 아, 여기 버거, dog, 햄, 샌드위치, 패스.
Next Generation salad bar 패스. Full이야, full.
패스. 올리고.
불고기도 있어.
그렇네요. 어, 갈비, 불고기. <gasps> 몰라요.
이거 우리나라 체인인가?
오, 치킨 불고기, spicy pork 불고기.
비빔밥, 이거 우리나라 체인, 한국 음식이네.
우와. 어허. 오, 피자 왔어. Wow, 생각보다 미니 사이즈네.
야, 하나 더 시킬까봐 너무 맛있어. 이거 먹어봐.
치킨.
이거 좋아.
짜파게티. 우와, 이건 밥이네?
예.
얘는 딱 간장치킨 맛이고 얘는 라면 스프에 절인 맛. 피자가 맛있네요. 피자가 싸고. 야밤의 수영. 고프로의 창모로 수영에서 아무것도 안 보여.
Do you guys know how to turn the jets on in the hot tub?
No, this is my first time.
Oh, okay. This is our first time too, so we have no idea.
Sorry.
저거 어떻게 켜냐고요?
물 확 나오는 거 있잖아요. 네. 어.
아, 그렇게 잡지 않네.
고프로 다 이제. 저 헬스장 안에서 수영장 바닥 볼 수 있다?
자, 여기가.
수영은 힘든 운동이지. 가자 이제 힘들다.
이거 자체가 연료인가?
아니지.
계속 타네.
밑에서 뭔가 가스를 틀어주고.
아시죠? 자, 여기는 따뜻한.
어우, 따뜻해. 스파라고 해도 될 것 같은데? 이런 데서 물이 막 나와야 되는데 오늘은 저희가 촬영하는 걸 알았는지 껐네요.
근데 이거 따뜻하네. 이런 게 내 스타일이다. 수영보다는.
우리가 물놀이를 하건 스파를 하건 주변에 빌딩 숲, 이 마천루들 야경이 쫙 펼쳐진다는 거.
아, 좋다 좋다. 여기 진짜 좋네요. 다운타운 한복판에 이렇게 수영장 있는. 아, 역시 에어비앤비 하기 잘했어요.
그러니까 저기 사무실에 앉아가지고 야근하고 있는 사람들은 우리가 얼마나 약올릴까. 수고들 하세요.
근데 여기 일요일인데?
근데 진짜 에어비앤비로 오니까 현지인들이 이렇게 조금 좋은 아파트에 사는 사람들이 진짜 어떻게 평소에 살고 있는지 파티 문화 이런 것도 간접적으로 즐길 수 있고, 아, 너무 좋은데?
그러지. 그러니까 너무 좋네요.
만족스러운 에어비앤비 체험이었습니다.
아니,
아니, 몸뚱아리가. 자율주행 캐리어. 자율주행 캐리어.
등에서 좌회전하기.
Cheer up.
이제 가방 버릴 시간이 거의 다 왔어요. 뭐 호텔이나 다른 숙소 종류를 쓰지 않고 에어비앤비여서 좋았던 게 뭐냐면 약간 좀 더 현지인 같은 느낌으로 출장을 즐길 수 있었다는 것, 여행을 즐길 수 있었다는 것. 아, 그리고 호텔 이런 데 가면 뻔하잖아요. 시설들도 뭐 다 정형화되어 있고. 근데 진짜 그런 데 가면 직접 요리도 해먹고 뭐 근처에 마트가 어디 있는지 이런 것도 우리가 좀 더 알아봐야 될 필요성도 생기니까 그런 것도 여행의 묘미로 삼을 수 있고요. 그 호스트분이랑 실시간으로 우리가 불편한 점에 대해서 문자를 드리면 바로바로 답변을 주고 조치를 받을 수 있었다는 거. 이런 거는 정말 아주 마음에 들었습니다. 영어로 통화하기엔 되게 부담스럽잖아요. 근데 문자를 하면 그나마 좀 수월하니까. 지훈 씨는 어떤 장점이 있었나요?
출발하기 전에 숙소 어디에서 잘지 픽을 엄청 고민을 많이 했잖아요. 사진도 뭐 보고 위치도 보고 엄청 사진 뭐 이렇게 보면서 고민을 많이 했는데 제가 원하는 거를 딱 보고 정할 수 있다는 것도 좋은 것 같고, 저희가 선택했던 숙소가 수영장도 있고 다운타운에서 가깝고 지하철이나 이런 데도 가까워서 그런 교통수단 이용하기도 편했으며 되게 프라이빗하게 주차장이나 이런 것도 잘 돼 있고 뭐 되게 이런 여건들이 우리가 갔는데 우연히 맞아서 좋았던 게 아니고 우리가 다 알아보고 이런 것들이 가능하다는 걸 미리 알고 갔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조건에 가격대까지 맞춰서 고를 수 있으니까.
네, 미리 맞춰서 갔잖아요. 숙소는 저는 대만족했던 것 같아요.
이번에 묵었던 숙소를 아마 호텔로 즐겼다면 가격도 아마 더 높았을 거예요.
엄청 비쌌을걸요?
여러모로 에어비앤비의 장점을 물씬 즐기고 가는 것 같습니다. 에어비앤비를 통한 LA 여행은 여기까지고요.
아, 수영장 또 가고 싶다.
우리 집이면 날마다 갈 것 같아요. 저희 여행은 여기까지입니다. 한국에서 뵐게요.